하늘의 보좌, 그리고 피 흘리신 어린 양, 요한계시록 5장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 평안하신지요? 우리의 영혼을 울리는 깊은 이야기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의 한가운데로 들어가 하늘에서 펼쳐지는 장엄하고도 가슴 떨리는 한 장면을 목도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더 많은 분들과 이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동참해주세요. 당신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5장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환상 속에서 하늘의 보좌를 봅니다. 그 찬란한 빛의 중심에 앉으시니 곧 창조주 하나님의 오른손에 한 두루마리가 들려 있습니다. 그 책은 안과 밖으로 빽빽하게 글이 쓰여 있었고 7개의 인으로 단단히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힘있는 한 천사가 나타나 우렁찬 목소리로 외칩니다. 누가 이 두루마리를 펴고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가? 하지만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땅 아래에도 그 누구도 책을 펴거나 들여다볼 자격이 있는 이가 없었습니다. 온 우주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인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비밀이 담긴 그 책을 열 수 있는 존재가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사도 요한은 깊은 절망에 빠져 슬피 울기 시작했습니다. 온 인류의 운명이 봉인된 채 영원히 닫혀버릴 것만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장로 중 한 사람이 요한에게 다가와 말합니다. 울지 말아라. 보라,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셨으니 그가 그 두루마리와 일곱 인을 떼시리라. 요한은 눈을 들어 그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눈에 보인 것은 위엄 있는 사자가 아니었습니다. 보좌와 네 생물, 그리고 장로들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은 마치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은 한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 어린 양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었는데 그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었습니다. 그 어린 양이 나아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했습니다. 그가 책을 손에 드는 순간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들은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는데 이 향은 바로 성도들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 노릇하리로다. 요한이 또 보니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싼 수많은 천사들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 수는 만만이여 천천이었습니다. 그들이 큰 음성으로 외쳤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한 목소리로 찬양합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네 생물은 아멘 하고 화답했고 24장로들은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했습니다. 이것은 언젠가 하늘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실제로 일어날 영광스러운 장면의 예고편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24장로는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사도를 상징하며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대표합니다. 네 생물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키는 강력한 천상의 존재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미래를 그 누구에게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컴퓨터와 인공지능을 통해 미래를 예측하려 애쓰지만 진정한 미래는 오직 하나님의 손안에 바로 이 봉인된 책 안에 있었습니다. 요한이 울었던 이유는 인류의 과거와 현재, 미래의 모든 비밀과 하나님의 심판 계획이 담긴 이 책을 열 자격이 아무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절망의 순간 희망이 선포됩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가 이기셨다는 소식입니다. 하지만 요한이 바라보았을 때 보인 것은 힘의 상징인 사자가 아니라 희생의 상징인 죽임당한 어린 양이었습니다. 바로 여기에 복음의 심장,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온 우주에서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계획을 펼칠 자격이 있는 유일한 존재는 힘으로 세상을 정복한 왕이 아니라 자신의 피를 흘려 세상을 구원한 희생제물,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천상의 모든 음악과 찬양은 바로 이 어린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가진 정결케 하는 능력과 구속의 힘을 중심으로 울려 퍼집니다. 온 하늘이 바로 이 순간 구원은 오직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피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왜 하나님은 피를 요구하실까요? 성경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몸에서 피가 떠나면 생명도 떠나갑니다. 저는 우리 민족에게 너무나도 아픈 상처로 남아있는 6.25 전쟁 당시의 참상을 기억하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참혹했던 전쟁의 한복판에서 수많은 이들이 흘렸던 피와 눈물로 얼룩진 이 땅의 모습은 피가 곧 생명의 상실과 고통을 의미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합니다. 성경에서 피는 죄의 대가로서의 죽음을 상징하는 동시에 그 죽음을 대신하는 대속의 의미를 가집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자신들이 벌거벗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짐승을 잡아 그 가죽으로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이것이 인류를 위한 첫 번째 피의 희생이었습니다. 죄의 수치를 가리기 위해 무고한 생명의 피가 흘려져야 했습니다. 이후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서도 하나님은 아벨이 드린 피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이 드린 곡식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은 마지막 재앙으로 모든 장자를 죽이시겠다고 경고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흠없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라. 하나님은 그들의 선한 행실이나 민족적 배경을 보고 넘어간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직 피를 볼 때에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모든 구약의 피의 제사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가리키는 그림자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요한계시록 5장에서 온 하늘이 찬양하는 어린 양의 피, 그 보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며 어떤 능력을 행할까요? 첫째, 보혈의 능력은 우리를 구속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은이나 금 같이 없어질 것으로 구속받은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구속이란 값을 치르고 사서 자유롭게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은 온 인류가 죄로 인해 사탄의 전당포에 저당 잡힌 노예와 같다고 가르칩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결코 그 속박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자신의 피를 값으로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사탄의 권세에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의 보혈 아래 있습니까? 그 보혈로 죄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되셨습니까? 둘째, 보혈은 죄 사함, 즉 용서를 가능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이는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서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고 단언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죄에 대해 반드시 심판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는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두 가지 속성이 충돌하는 지점에서 해결책으로 제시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되었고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비와 용서가 베풀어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심장입니다. 셋째, 보혈은 우리를 의롭다 하심, 즉 칭의를 가져다 줍니다. 로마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의롭다 하심이란 법정에서 판사가 무죄를 선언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죄가 없는 존재로 여겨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선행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더입혀 주십니다. 마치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넷째, 보혈은 우리를 정결하게 합니다. 요한일서는 만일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주님의 보혈은 우리의 과거의 모든 죄를 씻어줄 뿐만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 짓는 죄들로부터도 우리를 계속해서 정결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더러운 금이나 은을 용광로에 넣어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금으로 만드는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우리 영혼의 모든 더러운 죄악을 태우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순결한 존재로 서게 합니다.
다섯째, 보혈은 참된 평강을 줍니다. 골로새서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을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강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과의 평강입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본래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었지만 십자가의 보혈이 그 관계를 화목하게 했습니다. 둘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평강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폭풍우 속에서도 고요한 내면의 평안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부어주십니다. 셋째는 모든 나라와 민족 간의 궁극적인 평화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만왕의 왕으로 다스리실 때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혈은 우리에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담대한 접근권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셨을 때 성전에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둘로 찢어졌습니다. 이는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제사장 같은 중간자 없이 직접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어떤 죄인이라도 통과할 수 있을 만큼 넓게 열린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우리의 선행이나 종교적 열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가지를 보십니다. 당신의 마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뿌려져 있는가? 어떤 사람은 병원에서 수혈을 받다가 잘못된 혈액형의 피를 받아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 이 음성을 듣는 모든 영혼을 죄에서 정결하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불어넣기에 합당한 유일하고 완전한 혈액형입니다. 그 보혈에는 어떤 오염도 부족함도 없습니다. 이 보혈은 세 가지 놀라운 일을 성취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공의를 완전히 만족시킵니다. 둘째, 당신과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합니다. 셋째, 우리를 밤낮으로 참소하던 사탄의 입을 막습니다. 사탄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의 죄를 고발할 때 우리의 변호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어나 십자가에서 흘리신 자신의 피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면 사탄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이 물러가게 됩니다. 그는 보혈 아래 있노라. 오늘 당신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혹시 교회에 다니고 직분을 가졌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어 흔들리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입술로는 주를 시인하지만 마음은 멀리 떠나 있지는 않으신지요? 오늘 밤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 사랑 앞에 당신의 마음을 열고 나아오십시오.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제 마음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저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 삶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 안에 오셔서 저의 삶을 다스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당신의 진실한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늘 함께